오늘 차를 타고 왔는데 금요일이 수업이 조금 늦게 끝나는 날이라 금요일마다는 차를 타고 오는 그런 날인데 참 타고 올 때마다 주차하기가 참 힘드네요. 이곳은 저희가 전공 수업을 듣는 전공관이자 기숙사인데요. 대부분 전공 수업은 저희가 이쪽에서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참 봄인데 꽃이 하나도 없네요.
아니,
전공 수업을 듣는 다솜학사관입니다.
저 근데 말을 안 하죠.
같은 수업을 듣는 친구입니다. 봄인데 횡령한 저 나무를 보는데 참 공허하네요. 저기 조만하게 벚꽃이 피어 있습니다. 이쁘네요.
가보자고. <laughs> 재밌다.
가보자고.
가보자고. 일캠으로.
1캠으로 가보자고.
아, 그러게요.
오늘은 안개 예보가
<laughs> 무서워.
가보자고.
도착. <laughs> 자리가 있나?
교양 수업 듣는 교양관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가 이제 교양 수업 듣는 교양관인데 주로 저는 저기 꼭대기층 4층에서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교양관에서 수업을 듣는 날이 요번 학기에는 더 많은 것 같네요. 아무래도 전공보다 교양을 더 많이 선택을 해서 교양관에서 수업을 더 많이 듣고 있습니다. 여기가 저희가 학식을 먹고 커피를 마시고 뭐 편의점도 있고 학식 먹기 싫으면 뭐 먹을 수 있는 봉구스 밥버거랑 이제 떡볶이집도 있는 그런 곳입니다.
주로 공강 시간이 길어지면 저는 여기 벤치에 앉아서 음료 한 잔 마시면서 시간을 보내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모든 행사가 열리는 학교 운동장입니다. 학교 운동장에서 축제도 열리고 체육대회도 하고 쉬는 시간에 학생들이 축구공 가지고 뛰어놀기도 하고.
내가 줬던 자리에 다.
You keep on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후. 혹시 여기 내려갈 수 있나요? 못 내려갈 것 같은. 못 내려가요? 돼요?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돼요? 아. 내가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학교 수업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이제 슬슬 집으로 가볼까요? 차를 향해 고고싱! 드디어 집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오늘 하루 진짜 힘드네요. 정말 아, 힘들다.